딱딱한 거 아니에요? 두 분 오빠 하는 거 봤죠? 자, 좀 더 편하게 가봅시다. 네. 자, 많은 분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고등래퍼에서 우승하신 우리 영지 씨 또 특유의 그 아주 목소리가 많은 분들의 매력적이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,
저도 되게 옛날부터 존경하는 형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많이 배워간 것 같아가지고 네, 너무 좋습니다.
네. 그렇군요. 영지 씨는요?
네, 저는 사실 지금도 <laughs> 옆에 계신 게 좀 잘 안 믿기는데 제가 너무 존경하는 분들이어서 네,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감개무량합니다.
네. 허허허.
저는 민재랑은 원래 맨날 작업을 같이 했었어서 민재 스타일 같은 거는 되게 잘 알고 있는데 두 분도 되게 평소에 즐겨 들으니까 어느 정도 알고는 있는데 이 비트 느낌이 살짝 진짜 나른한 느낌인데 어떤 식으로 하실지 궁금했는데 되게 너무 잘 소화하신 게 정말 항상 본받을 점이 많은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음. 음.
그래서 뭔가 되게 흐뭇하고 흡족하고 제가 그냥 같은 노래에 낄 수 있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그런 것이었습니다.
음. 이게 우리 영지 씨.